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HLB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<coughs> 지지를 여러 번 맞으면서 이제 고점을 좀 낮추고 있는데, 이 구간에서 이탈을 한다면 한 번 더 여기 라인까지 좀 도달할 가능성이 높아요. 지금 보시면 단기적으로 이 라인까지 좀 도달할 가능성이 높거든요. 오늘 음봉 캔들이 이렇게 뜬 걸로 봐서는 여기를 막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던가 아니면 이 구간을 이탈을 한다면 여기나 여기 하단부까지 좀 보셔야 돼요. 보시면 여기 라인이 좀 중요한 구간이거든요. 한 번 더 retest 과정을 좀 겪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단기적으로 67,952 여기까지는 도달할 가능성이 지금 높다. 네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